안녕하세요. 탑티어 주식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에코프로비엠, 오늘 이슈가 있었던 종목이죠. 에코프로, 물론 호재가 아니라 악재성 기사가 좀 불거지면서 하락폭이 깊었던 종목입니다. 오늘 가뜩이나 지수도 안 좋은데 개별 악재까지 부각이 된다면 해당 종목의 주가 움직임이 좋을래야 좋을 수가 없었겠죠. 오늘 에코프로는 종가상 7.7% 정도 하락 마감을 했고요. 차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정말 기가 막히게 좋은 자리에 들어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현재 주가 모습은 굉장히 좋은 구간에 진입을 해 들어왔습니다. 자, 주말 내 공장 화재 사건이 불거지면서 아무래도 생산 라인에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걸로 일어나는 영업 손실 이런 것들이 이제 가만히 되면서 주가 하락폭이 키워졌는데, 내용을 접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외에도 지금 내부자 거래 의혹이 좀 불거지면서 대표뿐만 아니라 임원급들이 지금 조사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내용을 보면 이렇게 적혀 있죠. 현재 주식 내부 거래 협의로 수사당국의 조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사실 저희가 알고 있는 악재는 공장 화재 정도였는데 이 내부자 거래까지 좀 이어진다면 생각보다 더 큰 악재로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에코프로비엠 어떤 매매 전략이 유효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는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우선 지수 얘기를 먼저 살펴보면은, 자, 지수 어떤 분들, 웬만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정말 지금의 지수가 굉장히 공포스럽고 굉장히 불안하고 초조해하는 구간이죠. 하지만 주식 경험이 오래되신 분들은 이런 하락장을 숱하게 겪어보신 분들이실 겁니다. 저는 오히려 이런 시장은 정말 조금 주식에 좀 물리신 분들에게는 죄송하지만 정말 바겐세일을 하는 그런 시장 구간에 진입해 있지 않나 싶을 정도로 최근에 하락폭은 우리가 평상시에 좋은 종목들을 사고 싶을 때 정말 주가가 비싸가지고 엄두를 못 냈던 종목들이 많이 있죠. 아무래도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한다면 대부분의 좋은 종목들은 가격이 높기 때문에 접근 엄두도 못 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했었을 겁니다. 자, 그런 구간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게 뭐가 있죠? 아, 이 종목들 정말 사고 싶은데 주가가 너무 높으니까 좀 밀려서 내려와라. 주가가 다운되면, 주가가 저렴해지면 나는 그런 마음 구간에서는 과감하게 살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실제 주식시장이 지수 하락으로 좋은 종목들이 밀려 내려오면 오히려 좋은 기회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불안해하고 선뜻 용기를 못 내는 경우가 많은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그렇죠. 아마도 저는 지금 시장에서 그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지수가 이미 고점 대비 10%가 넘게 밀렸습니다. 말 그대로 이런 단기 낙폭은 굉장히 낙폭과대 매매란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낙폭과대 매매 전략이 가장 빠른 시간 안에 단기적으로 주가가 급락을 하게 되면 굉장히 높은 확률로 반등이 크게 나온다. 그래서 낙폭과대 매매 전략이 있고, 생각보다 확률적으로 수익성이 괜찮은 매매 전략 중에 하나가 낙폭과대 매매 전략입니다. 물론 개별 종목이고 대금이 많이 터진 종목이고 시장의 주도주라면 더욱더 확률이 높아지는데, 그것보다 가장 높은 확률이 바로 지수 투매 구간입니다. 지수가 단기적으로 급락이 나오면 지금처럼 이렇게 급하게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훨씬 더 높은 확률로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오는 게 주식시장의 기본 원리이자 생리이죠. 자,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최근에 낙폭과대 지수는 오히려 좋은 종목들을 정말 싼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란 거, 그런 점을 좀 잊지 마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런 구간에서 너무 높아서 엄두도 못 냈던 종목들을 정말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다면 이 기회를 적극적으로 한번 활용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 저는 그런 관점으로 이 에코프로비엠도 정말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사실 어제까지만 해도, 금요일까지만 해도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주말에 이제 공장 화재 사건이 좀 발생을 하면서 시간 외에서 한 6, 7% 주가가 밀렸습니다. 결국 종가상으로도 오늘 그렇게 마감을 했는데, 오히려 저것 때문에, 정말 공장 화재 사건 때문에 주가가 밀린다면 이 좋은 종목, 우리나라 코스닥 시총 1위를 등극했던 종목이죠. 최근에 2차 전지 양극재의 대장주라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엘앤에프와 쌍벽을 이루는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런 좋은 종목을 지수 투매 개별 악재로 주가가 밀린다면 이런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매를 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고, 오늘 장중에 단타 매매를 했던 이유도 에코프로비엠이 갖고 있는 그런 가능성, 이 종목에 대한 믿음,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우량주를 장중에 적극적으로 이 40만원 부근에서는, 40만원 이하 부근에서는 무조건 매수 찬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런 구간에서 매집을 해서 오늘 단기 수익을 내는데, 공을 세울 수 있었던 이유가 이 종목이 갖고 있는 뭔가 끼라기보다는 이 종목 자체의 힘, 믿음이 컸기 때문에 가능했던 이유죠. 그리고 공장 화재는 물론 개별 악재이고 단기적인 악재로 적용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주가 하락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기사에 적혀 있는 것처럼 아무래도 공장 라인 사업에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런 부분에서 발생을 하는 영업 손실들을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가 밀릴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작은 회사도 아니고 당연히 영업 손실로 이어지는 부분은 어느 정도 보상, 보험을 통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공장 화재건으로 주가가 밀린다면 1859억에 해당되는 보상을 또 받는다고 기사에 나와 있네요. 충분히 단기 악재이지만 오히려 저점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었고, 오늘 당일 단타를 쳤던 이유도 그러한 관점들을 녹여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지수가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개별 악재가 있는 것 치고는 아주 낙폭이 큰 상황은 아니었죠. 하지만 저희가 예상치 못했던 이 내부자 거래 의혹까지 불거진다면 아무래도 이 공장 화재 악재보다는 훨씬 더 큰 악재의 크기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아마도 이런 부분을 감안을 한다면 다시 한번 에코프로 비엠에 대한 매매 전략을 조금 더 타이트하게 보수적으로 좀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요. 같은 회사, 자회사, 모회사 관계니까. 뭐가 됐던 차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정말 좋은 구간에 진입을 한 게 사실입니다. 누가 봐도 이런 부분 지지와 저항을 잘 지켜줄 가능성이 높고요. 이 40만원이라는 굉장히 강력한 round figure 이런 부분에서 웬만하면 추가적인 악재가 터지지 않는다면 버텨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했고, 혹시나 기회가 돼서 이런 40만원과 이런 전고점 부근, 이런 부분에 주가가 진입을 한다면 이 종목은 정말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분할 매수만 잘 가져간다면 우리나라 이 중소형, 중형주죠. 소형주라고 보기엔 좀 뭐하고 2차전지 대장주 역할을 하고 양극재 대장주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기업의 가치, 기업의 평가는 굳이 할 필요가 없죠. 그만큼 시장에서 인정하고 있는 기업이고, 굉장히 2차 전지 관련 종목들에서 특히 이런 부분에서 상승을 이끌 때 이 종목이 국내 주식시장의 대장주 역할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우리나라 코스닥 시총 1위를 등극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 종목이 갖고 있는 상징성은 굉장히 크죠.
자, 그런 종목이 최근에 지수 영향도 있었을 테고요. 어찌됐든 개별 악재가 좀 불거지면서 낙폭이 좀 과해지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내부자 이 정보 걸렸다는 게 조금 거슬리는 게 사실입니다. 자, 아무래도 이 내부자 거래 의혹에 빠지게 되면은 당사자들은 굉장히 큰 고통을 받을 수 있고요. 해당 기업조차도 굉장히 또 이미지에 큰 타격을 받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에게 투자 심리라고 해야 되겠죠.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이미지 타격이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에코프로비엠에 대한 부정적인 관점이 생겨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아무래도 투자 심리가 약화된다면 어쩔 수 없이 투매가 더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낙폭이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도 좀 배제할 수가 없다. 자, 저는 이제 오늘 저점을 기준으로 좋은 구간에서 반등이 조만간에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 종목을 좀 지켜는 보고 있는데, 어쨌든 내부자 거래 의혹이 불거진 만큼 당분간은 좀 뉴스를 추적 관찰을 하면서 그런 부분에서 어떤 이슈가 좀 불거지는지, 추가적으로 어떤 내용이 부각이 되는지 반드시 좀 체크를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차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이런 구간에 주가가 진입했다. 자, 이런 유혹을 이겨내기가 쉽지 않을 정도로 정말 좋은 구간에 주가가 진입한 건 사실이고요. 자, 워낙 이 종목들이 시총도 무거운 종목이고 공매도에 또 유력한 후보가 되는 종목들이다 보니까 최근에 공매도 비중이 굉장히 높았었죠. 이런 구간에. 자, 이처럼 평상시보다 공매도 구간 비중이 좀 높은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투매라든지 어느 정도 지수 하락을 예견하셔야 됩니다. 물론 오늘 공매도 비중이 좀 줄어들긴 했지만 여전히 공매도 비중이 좀 많은 상황이고요. 당연히 공매도가 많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밀려 내려왔다고 해도 맞는 말이겠죠. 그만큼 최근 시장 영향도 있고 개별 종목에 대한 공매도 이슈도 있고 개별 악재도 있기 때문에 워낙 시총이 무거웠고 우리나라 코스닥 1등 종목이었고 하락폭이 깊어진 건 사실이지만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정말 매력적인 부분에 진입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물론 어려운 구간에 주가가 진입한 건 사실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뉴스를 조금 더 추적을 하면서 과연 부정적인 기사나 혹시나 더 커질 사건 사고들을 좀 더 살펴보면서 그걸 먼저 확인한 후에 분할 매수 전략을 좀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사실 가격적으로 봤을 때 40만원 이하, 35만원 이 부분에서 이 종목을 외면하기가 쉽지 않을 정도로 정말 좋은 구간에 주가가 진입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고요. 아무래도 지수가 상승을 하는 그 순간 또 가장 먼저 움직여질 가능성이 높은 종목 중에 하나가 2차전지 에코프로 비엠이었는데, 어쨌든 내부자 의혹 거래가 좀 터진 만큼 조금 더 나오는 후속 기사들을 살피면서 매매 전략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이 이제 오늘 또 장중에 안 좋은 쪽으로 움직여 이슈가 됐던 종목이지만 우리나라 시장을 대표했던 2차 전지 대장주였던 만큼 좋은 구간에 주가가 진입을 한다면 당연히 매수의 관점으로 지켜보면서 매매 전략을 한번 공유해 볼 예정이고요. 자, 지수 때문에 빠진 종목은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영상을 통해 자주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지수의 하락폭을 두려워하면은 주식시장에서 결코 쉽게 살아남을 수 없다는 점. 자, 누구에게는 공포의 구간이지만 누구에게는 말 그대로 바겐세일의 구간입니다. 줍줍을 해야 되는 구간이죠. 에코프로비엠뿐만이 아니라 정말 많은 종목들이 저렴한 가격까지 주가가 진입을 했고요. 오히려 에코프로비엠 경쟁사인 엘앤에프가 또 반사 수혜를 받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또 관심을 갖고 지켜보신다면 우리나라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적으로 전기차 시장은 계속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 중에 단연 메인은 2차 전지, 배터리 관련 종목들입니다. 그 중에 대장주 한두 개 꼽으라면 우리나라는 엘앤에프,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이런 종목들이죠. 이런 종목을 관심을 안 갖는다면 어떤 2차 전지 종목을 관심을 가질 수가 있을까요? 그쵸? 자, 당분간 에코프로비엠이 어떤 주가 움직임을 보여주는지 모니터링을 하면서 대응을 해볼 예정이고요. 장중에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관련 종목들 얘기를 계속 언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특히 2차 전지 관련 종목들은 정말 앞으로도 올해 내내 당분간 주식시장이 망하지 않는 이상 전기차가 메인 핵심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관련 기사는 물론 레포트 같은 거, 레포트, 해당 종목의 레포트들도 잘 숙지해 두시면은 그래도 매매 전략을 준비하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시겠죠. 자, 방탄주식속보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이런 정보 무료로 얻어갈 수 있으시니까요. 그런 것들 잘 활용을 해주시고요. 자, 어려운 주식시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반등의 실마리가 빠른 시일 안에 풀릴 거라고 기대하고 있고요. 힘드신 구간에 진입했지만 그래도 자신만의 매매 전략을 잘 준비하시는 분들이 오랜 기간 주식시장에서 농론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